뿌, 뿌. 친구들, 오늘은 아주 귀여운 아기 코끼리 덤보가 유라를 찾아왔어요. 덤보가 조금 심심해 보이는데요. 유라가 덤보를 위해서 코끼리 친구를 만들어줄게요. 덤보야, 잠깐만 기다려. 오늘의 주인공 덤보예요. 덤보는 정말 큰 귀를 가졌는데요. 우와, 귀가 진짜 크다, 덤보야. 덤보는 이 귀를 가지고 하늘을 날 수도 있대요. 영화에서는 덤보가 왕년의 서커스 스타 홀트 가족을 만나서 서커스단의 비밀에 맞서서 모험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정말 기대돼요. 그럼 오늘 덤보를 위해서 덤보의 친구를 만들어줄게요. 덤보랑 좀 비슷하게 생긴 친구를 만들어야겠어요. 엄청나게 큰 친구를 만들어줄게. 뿌, 뿌. 그럼 먼저 덤보의 코끼리 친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알아볼까요? 먼저 택배 상자, 그리고 먹고 남은 재활용 캔이 필요하고요. 회색 아크릴 물감, 그리고 색지와 분홍색 펠트지, 막대가 필요해요. 아, 맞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깃털도 필요해요. 이 재료를 이용해서 한번 덤보의 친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재활용 캔이랑 박스를 예쁜 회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할 거예요. 미리 유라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페인트 붓을 이용해서 아크릴 물감을 박스에 칠할 건데요. 이렇게 슉. 아크릴 물감은 조금 두껍게 칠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글자가 모두 가려져요. 같은 방법으로 캔도 이렇게 페인트를 칠할 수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색종이나 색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캔을 둘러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코끼리 친구의 긴 코를 표현하기 위해서 박스를 기다란 코 모양으로 잘라봤어요. 이 코도 마찬가지로 칠해줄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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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빈틈없이 꼼꼼히 칠해주세요. 앞뒷면 모두 칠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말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색지를 이용해서 귀여운 코끼리의 눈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연필을 이용해서 눈을 그려주고요. 눈동자는 검은색이고, 그리고 조금 더 커다란 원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더 크게 약간 타원형의 눈을 그려줍니다. 반을 접어서 잘라주세요. 두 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을 해서 이제 이렇게 겹쳐서 모두 붙이면 멋진 눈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아이라인이랑 속눈썹을 붙여주면 더 귀여운 표정을 만들 수 있어요. 눈썹을 이렇게 좀 내리면은 불쌍한 표정이 되고요. <laughs> 이렇게 눈썹, 눈꼬리가 올라가면은 활기찬 표정이 돼요. 유라가 만든 친구는 어떤 표정일까요? 여기에 속눈썹도 같이 뾰족하게 붙여줄게요. 어때요? 두 눈의 느낌이 상당히 달라요. 미리 만들어둔 눈 모양이 있는데요. 짠! 기분 좋은 표정, 그리고 약간 슬픈 표정이에요. 한번 어떤 눈 모양이 어울리는지 완성한 다음에 붙여볼게요. 덤보가 하늘을 나는 코끼리니까 덤보의 친구도 하늘을 날 수 있게 아주 큰 귀를 만들어줘야 할 것 같아요. 부드러운 펠트지를 이용해서 코끼리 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코끼리 귀를 그려서 잘라주세요. 펠트지도 귀도 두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의 펠트지를 겹쳐서 잘라주면 똑같은 모양으로 자를 수 있어요. 짠! 이렇게 팔랑팔랑거리는 두 개의 귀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끝부분을 테두리를 칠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재활용 박스를 이용해서 크기가 다른 상자를 두 개를 칠해봤고요. 캔도 거의 다 마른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한번 박스를 몸통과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붙여볼게요. 글루건 총을 이용해서 붙일 건데요. 매우 뜨거우니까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과 꼭 함께 해야 해요. 여기에 이렇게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 자, 풀을 이용해서 짠! 덤보가 엄청 좋아하겠지? 코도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꾹꾹. <laughs> 너무 귀엽죠? 코를 이렇게 주름지게 접을 수도 있어요. 조금 마르면은 코끼리 코처럼 살짝 주름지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 코끼리 같지 않나요? 그리고 덤보의 귀를 붙일 건데요. 귀가 조금 팔랑팔랑 거려야 되니까 이 막대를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적당한 거리에 막대를 두고요. 더 큰 글루건 총을 이용해서 자, 그리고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야! 꼭 눌러서 글루건을 이용해서 귀를 맞춰서 붙여주세요. 뜨거우니까 꾹꾹꾹꾹 조심조심 눌러서 붙여주세요. 코끼리 친구의 얼굴이 완성됐어요. 귀도 팔랑팔랑, 그리고 코도 뀨, 뀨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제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아크릴 물감을 칠해서 말린 박스 위에 캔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글루건을 듬뿍 묻혀서 붙여주세요. 자, 이제 캔이 모두 붙었고요. 몸통에 귀여운 코끼리 얼굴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맞춰서, 너무 귀여운데? 여기에다가 덤보를 닮게 예쁜 볼터치도 한번 붙여볼게요. 부끄러워하나 봐요. <laughs> 이렇게 비춰주면 어때요, 친구들? 너무 귀엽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예쁜 노란색 꽃갈모자에 하늘을 날 수 있는 코끼리 트레이드 마크인 깃털을 붙여준 다음에 올려주면 짜잔! 이렇게 덤보의 귀여운 친구 완성! 이제 덤보를 한번 불러볼까요? 덤보야! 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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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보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야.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기 코끼리 덤보를 위해 아주 멋진 친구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남들과 다른 점을 특별함으로 만드는 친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그리고 아기 코끼리 덤보는 3월 27일부터 영화관에서 만날 수 있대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